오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담아 예배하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기도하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특별히 다음 주에 있는 부흥회 가운데 하늘문을 여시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과 또 교회 위에 하늘의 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넉넉한 은혜로 치유하여 주시고 깨끗함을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흐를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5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5절로 32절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5절로 32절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보통 우리는 둘째 아들 탕자를 교회 외부의 탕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 맏아들을 교회 내부의 탕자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오늘 그 맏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맏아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다가 보니까 이 맏아들이 이런 것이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둘째 아들이 잃어버린 것이 많고 놓쳐버린 것이 많다가 이제는 아버지께로 돌아왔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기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 맏아들은 다른 건 몰라도 비교의식 때문에 놓쳐버린 것이 너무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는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아들이, 둘째 아들이 들어오기까지 맏아들은 전혀 문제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겉으로는 아주 아버지의 충실한 아들로, 그렇게 문제 없는 아들로 그렇게 보였는데 이 안에는 여전히 비교의식을 가지고 있고 여전히 불편함과 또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겉으로 나오는 모습보다 안에 있는 모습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을 이제 둘째 아들이 옴으로 말미암아 맏아들의 모든 모습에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니까 둘째 아들은 돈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둘째 아들은 순결을 잃어버리고 자존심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옵니다.
그러나 이 둘째 아들은 돌아와서 아버지 품에 옴으로 인하여서 다시 회복되어지는데, 맏아들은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는데, 그 먼저가 뭐냐면 첫째 가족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둘째 아들은 멀리 가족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가족을 찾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를 찾고, 원래는 종으로 오려고 했지만 막상 아버지가 그를 품어 안으면서 그의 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는 여전히 그 가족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잔치에 참여하게 되죠. 그러나 이 첫째 아들은 잔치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아버지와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울리지를 못하는 거죠. 가족이라는 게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과 온 가족들이 같은 마음을 품고 있을 때 참 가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또 많은 일들도 있지만은 결국은 가족이니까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고 가족이니까 그 모든 것을 다시 원래로 돌이킬 수 있지요. 다른 가족들은 다 즐거워하고 있는데 정작 이 맏아들만큼은 그곳에 함께 있지 못합니다. 아버지께서 나와서 권하지만은 오히려 역정을 부리고 오히려 원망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 참 가족을 잃어버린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아버지를 잃어버린 사람이구나, 그 비교의식 때문에 생긴 그 잃어버린 것이 분명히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29절 30절 말씀에 보니까요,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렇게 원망을 합니다. 물론 이 아들의 말도 일리가 있어요. 그러나 자세히 뜯어다 보면 이 맏아들은 그동안 아버지 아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렇게 일한 게 아니고 주인과 종으로서 일한 그런 관계가 되었어요. 알고 보면 자발적으로 일을 한 사람이 아니고 수동적으로 일한 사람이고 능동적으로 일하지 않고 오히려 억지로 일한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둘째 아들은 이제 종으로 살려고 왔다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서 이제는 어떤 일이든지 감사하고 어떤 일이든지 아버지의 아들로서 일하는 그런 둘째 아들의 모습을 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맏아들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그저 종으로서, 그저 하나님께서 시키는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니까, 하나님께 봉사해야 되니까 그래서 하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진짜 가족은 뭐냐면, 진짜 가족은 자발적입니다. 진짜 가족은 어떤 일이든지 자유롭습니다. 진짜 가족은 내 아버지가 계시니까 자부심을 갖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마음이 바로 여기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아버지 아래에 있는 자녀들이에요. 우리는 모두 다 한 가족이고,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한 공동체요, 또 교회 가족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든지 자발적이고 자유롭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맏아들이 또 하나 비교의식 가운데 잃어버린 게 그 감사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불평을 늘어놓고 놓으니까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네 동생이 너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원래부터 지금 있는 것은 다 어쩌보면 큰아들 거예요. 왜냐하면 둘째 아들은 자기가 가져야 될 몫을 이미 탕진했고 이미 가져갔기 때문에 남아있는 건 다 맏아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맏아들은 그것을 감사할 줄을 몰라요. 그것을 감사하지 못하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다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고 보면 가진 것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시는 순간부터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 천지입니다. 아버지로 모심과 동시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달라졌고, 아버지로 모심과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들만 있는지 몰라요. 오늘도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온 것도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천국 백성도 된 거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잖아요. 얼마나 받은 게 많고 얼마나 귀한 게 많아요. 오늘 이 맏아들은 그 비교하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에 여러분, 그 감사를 잃어버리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언제부터 감사가 사라집니까? 이 남들과 비교하면서 둘째 아들과 비교하면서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만 생각하면 감사할 게 많은데 사람을 보면 그때부터 감사가 사라져요. 사람들을 의지하고 사람들을 바라보고 비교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감사가 사라지고 어느 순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마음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아버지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셨다, 이 한 가지만을 기억하면 여러분 우리는 원망할 수 없고요, 그냥 어떤 순간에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사람 때문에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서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둘째 아들이 만약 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둘째 아들이 오지 않았다면 맏아들은 그냥 얼굴에 가면을 가린 채 계속해서 아내 불평과 비교의식과 원망을 가지고 있어요. 마치 굉장한 맏아들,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문제없는 그런 맏아들로서만 보여질 거예요. 둘째 아들이 옴과 동시에 자기의 있는 속내가 다 들키고 맙니다. 둘째 아들이 옴과 동시에 자기의 모습이 다 드러나게 되어지죠. 그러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드러냈을 때 아버지가 그제서야 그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그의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 중에 핵심 중에 또 하나의 핵심은 뭐냐면, 둘째 아들이 옴과 동시에 맏아들의 속내가 다 들켜지고 그리고 나서 그 아버지가 그 맏아들을 위로해주고 다시 아버지의 잔치에 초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에 가지고 있는 불평과 원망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속에 원망과 불평을 가지고 있으면 여전히 우리는 아버지가 아니라 주인으로, 그리고 자발적으로가 아니라 수동적으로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오늘 하나님께 내려놓고 그리고 아버지께 다 내려놓으면, 그러면 그 아버지의 자녀로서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허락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고 아버지의 마음과 하나 되어지는 귀한 믿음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여전히 가지고 있는 죄성과 여전히 가지고 있는 불편함, 이런 모든 것들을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다 드러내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길로, 아버지께서 바라시는 잔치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더욱더 자발적으로 더욱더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큰 은총과 감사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이와 같이 큰 축복을 얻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의 삶 가운데서 강건하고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